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한번 찾아뵙기로 했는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요요를 통해서 네, 비정상적인 요요라는 비정상 요요 회담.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고정 MC 이민우님, MC 이민우님, 아, 반갑습니다.
그냥 고정은 뺍시다. 그냥 MC. 전 MC와 EMC입니다.
여기 어디죠?
여기는 저의 고향 부산입니다.
네, 부산입니다. 네, 여기 배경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회차에서 예, 그 사진 전문가 이수윤님과 영상 전문가 예,
아, 영상 전문가 한강님의
한강님.
한강님의 회차 이후에 저희가 지금 촬영을 이어서 하고 있고요.
마리오 카탄 4판하고, 예.
예, 마리오 카트 4인 4판하고 꼴찌 하셨죠?
아니죠? 제가
그렇게 자랑을 해놓고선 예, 4등 3.
4등, 4등, 3등, 4등에 5점이라는 총점을 내시고.
아까 내 충격적인 점수를 봤잖아. 다 10점이 넘었는데 혼자 5점이다.
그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기 부산 놀러 왔고요. 부산은 우리가 왜 오게 됐죠?
일단 요괴 정모가 있었죠. 신년에.
아,
네,
신년에.
제가 주최하는 요괴 요요클럽, 부산 요요클럽 요괴의 연습회가 있는데 이제 신년회 겸 해서 여러분들을 초대한 거죠.
신년에. 그럼 몇 개를 하는 거야? 썸띵도 하고 포라이프 하고 요괴 하고.
그래서 지금 돈이 안 되는 일로 되게 바빴어요.
네. 네.
요괴 행사 준비하고 썸띵 거 준비하고 이제 제 포라이퍼스 포인세티아 나오는 거 준비하고.
썸띵 하고 포라이프 준비해야 되고. 네. 이 멤버로 작년에 왔어요. 작년에 왔는데 작년 신년회 때 한 요맘쯤 했는데 그때는 더 많았어요, 사람이.
아, 그렇죠. 예.
제 생각에는.
네.
어디 갔죠 다?
아, 몇몇 누구들 랩 하러 갔고요.
네.
예. 그다음에 뭐 다른 친구들 뭐 공부하러 간 친구도 있고, 오늘 그 메인으로 그러니까 되게 활동 많이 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이 스키 대회에 간 친구도 있고, 부모님 일 때문에 못 온 친구도 있고, 그런 친구들 다 오면 부산에도 한 15명 되지 않을까요?
학업에 집중하고.
예.
어우, 많은데요? 생각보다.
부산이 점점 활성화가 돼야 하는데
예. 그 지금 남아있는 친구들이 이제 거르고 골라진 이제 엑기스 정예들이라 오늘 보셔서 알겠지만은 그래도 되게 파이팅 있게 즐겁게 요요하지 않던가요?
정해져 있다.
네.
예.
작년보다 훨씬.
그것도 그렇고 아마 서울 친구들이랑도 다른 분위기를 낼 겁니다. 저희 부산 친구들이.
그렇죠.
서울에 비해 어떤 차이점이 있죠?
일단 저희 부산 친구들은 동호회 특성이 반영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남자답습니다, 다들.
네.
아, 쿨해요, 다들.
부산 살면서 뭐 지방 살거나 이러면 서울에 보통 대회 같은 것도 많이 하잖아요. 뭐 불편한 건 없었나요?
오늘 제가 게스트인가요?
요요에 대해서?
<laughs> 요요 불편한 거?
네, 뭐 요요할 때 뭐 어렸을 때라든지.
사실은 뭐 항상 올라갔다 내려갔다 돈보다도 그냥 뭐 좀 많이 피곤했는데 요새 좀 승이 나는 게 마치 대회가 서울에서 열리는 게 당연하다는 듯이 다들 여겨가지고, 예, 그래서 지방 사람들은 좀 그게 좀 싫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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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그렇죠. 일본에서는
예.
뭐 내셔널 같은 것도 뭐 오사카에서 한 번 했다가 나고야에서 한 번, 도쿄에서 한 번 했다가 이렇게 하는.
그렇죠. 제 목표가 부산에서 내셔널 여는 겁니다.
그럼 협회장을 노리시는 건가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 정치적 얘기하시면 곤란해요.
한국요요협회 내가 먹겠다. 아.
여러분들 제가 뭐 장난삼아 누누이 말하지만 저는 서울의 YJ 매장 가는 것보다 후쿠오카에 가서 연습회 참가하는 게 더 가깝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게 YJ 비하 발언과 관련이 돼 있는.
근데 잠깐 나와봐.
이쯤에서 두 분 모셨는데
네.
아, 게스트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게스트 아니에요.
근황 토크 잠깐.
근황. 승민님 먼저.
승민님 먼저 자기소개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라이프의 이승민입니다.
네.
예.
요즘 어때요?
저요?
네.
저는 요즘에 이제 20살이 되어서
아, 성인 이제 술을 마실 수 있는 나이. 네.
술을 많이 마셨죠.
아, 이미.
술만 먹고 댕기죠.
와, 인스타 보면 전부 소리야.
아, 인정.
그래서 피부도 안 좋아졌어요.
그렇죠.
피부 안 좋아지고 수면 패턴 난리 나고.
3kg 쪘답니다.
그렇죠.
3kg 찌셨나요?
4kg인가?
거의 돼지네요.
그렇죠.
그런 말 하지 마.
죄송합니다.
희원군?
자, 유희원 군은 근황이 어떻게 됐죠?
전 이제 학생의 막바지, 네, 고3이 돼가는데
고3인데 부산으로 왔어요?
꼭 마지막이라 생각하진 않고 그냥 잘 모르겠어요. 맨날 똑같이 사니까. <laughs> 뭐 최근에 뭐 말할 게 있나요, 제가?
전에 뭐 3A 챔피언이 된 이후로 뭐
아, 3A 챔피언이 된 이후로
아! 승격했죠?
맞아. <laughs>
아, 맞아.
근데 저희 희원이가 이즘에서 썸띵으로 2018년에
<laughs>
네.
승격을 했습니다.
아, 이민우님이 큰 힘 써주셨다고.
저랑 문수영이 위에 희원이는
네.
아, 그런 말 하면 가오가 좀 떨어지잖아요.
아니 근데 희원이는 올려주려고 했었어요, 원래 썸띵 안에서.
아니, 물론 이제 푸시를 넣어도 이제 챔피언이 안 됐다면 조금 미지수였으나.
네.
네, 이번 년에 챔피언을 하고,
네.
또 거의 썸띵 멤버처럼 활동을 했죠, 사실.
네, 뭐 해외도 많이
네.
해외도 많이 가고.
당기고.
그렇죠. 해외를 우리나라에서 이 나이대에선 제일 많이 나왔죠.
그런가요?
전무후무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동년배 친구들한테서는 유희원이라는 캐릭터가 좀 자리 잡은 느낌이라 외국에서도.
그렇지.
두 분 부산에 오셨는데 부산 동호회는 어떤 느낌이었는지?
네.
아, 저희 요게 어땠나요?
아, 일단 뭐랄까, 일단 서울보단 사람이 적을 거 아니에요?
아, 그건 당연하죠.
네, 그러니까 그게 당연한 거니까 뭐 갔는데 쾌적한 분위기, 활발한 애들이 성격이 다 활발하고 다 서울 같은 경우는 약간 그룹별로 모여서 노는 감이 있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인원도 많고 하니까.
네. 친한 애들끼리만 이렇게 노는 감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다 같이 놀고 뭐 다 같이 막 재밌게 게임도 하고 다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밥도 먹고 이렇게 하니까 보통 서울이랑 다른 즐거움이 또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서먹서먹한 게 없어.
되게. 애들이 다 끼리끼리 잘 놀아서.
아, 근데 여러분들 요게 뜻을 모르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요요하는 괴물들이라고 아주 옛날부터 있던 그냥 부산에 팀이, 그러니까 동호회죠.
네.
민우님이 다시 차리신 건가요, 그럼?
아, 저 역시 마찬가지로 거의 제가 막내급이었어가지고 이제 형들이 뭐 직장이 생기고 아이의 아버지가 되면서 명맥을 못 이어가다가 제가 이제 다른 동호회 이름으로 할까 하다가 요괴를 버리기 싫다 그래서 예전 형들한테 허락을 받고 다시 요괴라는 말을 쓰겠습니다 하고 요괴라는 말을 썼죠.
그래도 정통이 있는데. 그러면 형님들이 좀 어떻게 애들하고 밥 한 끼 먹어라 그러면서 좀.
장난 아닙니다. 그 이제 영조형 같은 경우에야 애기들 봐야 돼서 많이 못 오시는데 그 가끔 이제 과거에 뭐 승희 형이라든지 이렇게 오시는데 오시면은 항상 밥을 한 번씩 다 사주셨어요, 애기들. 예. 그리고 예전에 있던 형들이 되게 재밌는 게 요요를 그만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방에 요요, 최근에 산 요요가 막 이렇게.
<laughs> 네, 포라이프의 신작 야심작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
뜻이 뭐죠?
이제 포인세티아가 그 크리스마스 트리에 보면은 새빨간 꽃 있죠.
네.
그 꽃 이름이 포인세티아입니다. 그 꽃말은 축복이고요. 이제 이거 왜 포인세티아일까에 대한 추측이 많던데 크리스마스를 겨냥하지 않았냐 했는데 그건 아니에요, 사실.
네.
포인세티아 제가 이제 겨울에 나는 식물에 대해서 적다가 제가 그냥 노트에 포인세티아 적어놓은 게 있었어요. 근데 그건 넘어갔었는데 승윤이한테 겨울 식물 뭐가 있을까 하는데 이 친구가 아, 꽃말도 괜찮은 뭐 그런 꽃이 있던데 그게 포인세티아였어요. 그래가지고 아, 운명이다. 데스티니 해서 포인세티아로 정해진 겁니다.
그렇죠.
요새 뭐 전반적인 크래프트에 뭐 근황이 뭐 있습니까? 뭐 새로운 요요가 나올 예정이라든지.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 시즌에 플렉서스가 나왔죠.
아, 플렉서스 나왔죠.
네, 플렉서스가 이제 이너림 바이메탈 유로 요요크래프트 최초로 나왔던 요요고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또 지금
최초로 그게 들어갔죠. 레이저 마킹이.
레이저 마킹도 들어갔죠.
네, 들어갔죠.
레이저 마킹에 왠지 욕심이 나서 이번에 했고 앞으로도 좀 주기적으로 넣을 생각이에요. 이제 풀메탈 요요, 모노메탈요요 중에 지금 펠티어가 지금 나와 있는데 조금 더 저가형 풀메탈 요요가 좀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부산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 부산이 예전부터 요요 잘하는 도시로 소문이 났어요.
아, 그랬죠. 좀 예전에 저도 이제 형들의 얘기만 들었지만 부산 동호회 방침은 그거였죠.
네.
저희는 타지방에 또 관여를 받지 않겠다 하지만 우리가 관여하지도 않겠다. 그래서 딱 저희끼리 실력을 올리고 하는 스타일이었죠, 사실.
네. 부산이 상남자들이어서, 네.
예. 아, 진짜 상남자예요.
파워도 많고 저희가 이 비정상 요요를 하면서 몇 번 언급을 했는데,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이 동네가 은근히 이 개성 있는 애들이 많이 나와요.
저는 오히려 그 서울 친구들보다 지방에 있는 친구들이 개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옛날부터.
네.
서울 친구들은 이제 원체 요요하는 인구가 많으니까 잘하면 다 유행하는 스타일로 잘해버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오히려 이제 트렌드가 좀 늦게 들어오는 지방 같은 경우가 오히려 좀 다른 스타일로 가는 게 더 개성이 생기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서울권이나 경기권 애들은 모임도 많고 인구도 많고 만나기도 쉽고 그리고 서로 교류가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깊이가 달라요.
그렇죠.
깊이가 좀 높아요. 네.
서로 교류하고.
그러니까 제주도가 약간 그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제주도는 보면은 거의 한두 명 요요 하잖아요 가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진짜 좀 희한한 스타일이 많이 나온 케이스가 아닌가 제주도가. 그만큼 또 지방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적은 친구들끼리 교류를 하다 보니 오히려 좀 유행 타는 게 없어서 좀 그게 오히려 개성이 되는 게 아닌가.
제주도에서도 유효하는 사람이 있었었나요?
예, 있죠.
예전에 대은이 형도 이제 제주도 출신이고, 성주 형도 있었죠.
대현이 형 있고 그 성주라는 친구도 되게 잘했고,
예.
아,
맞아.
근데 그 둘이가 약간 다르게 했어요.
예, 완전 달랐어요.
남들보다. 예, 요요가 하는 게 달랐어요.
동시대 사람도 아니었거니와.
예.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서울권 친구들은 서로 이제 경쟁도 하고 모임도 하고 하면서 조금 깊이가 있어요.
그렇죠. 예.
난이도가 전체적으로 높고 기술 난이도가, 그리고 좀 어렵게 해요, 기술을.
예.
근데 지방 멤버들은 서로 얘기하는 게 이걸 어떻게 하면 더 다른 방향으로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얘기 하나 봐요.
예.
그러니까 좀 더 스펙트럼이 넓어요. 예, 더 독특하고. 제가 보기에 그런데 이 친구들은 어때요? 서울에서 유유를 했잖아요, 두 분은.
네.
어때요?
교류를 많이 하죠.
지방 친구들에 비해서 좀 우리가 좀 더 교류를 많이 하는 느낌이에요?
일단 뭐 친구들끼리 기술 공유하는 것도 많아지고, 그다음에 또
영상도 많이 보죠.
그러니까 네.
YJ에서 태블릿 PC로 이제 해외 영상을 많이 띄워주잖아요.
뭐 이런 것도 많이 있고, 그리고 뭐 지방 분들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찬홍이 형, 그 2015년도 챔피언 찬홍이 형 말을 들어보면 뭐 자기는 일단 삼척에 유효하는 사람이 진짜 극히 적다고 들었는데 거기는 요요 기술을 배울 사람이 없어가지고 직접 만든대요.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더 독특한 경우도 많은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런 경우가 많죠.
네, 그런 게 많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아닐까요? 서울은 만약에 뭐 프리스타일이나 새로운 기술을 만들 때 인원이 많으니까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피드백 받고 하다 보니까 좀 비슷비슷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저도 옛날에 혼자 연습할 때는 이거 뭐 피드백 받을 그게 없으니까 내가 내 모습을 찍고 내가 내 모습을 보고 내가 나를 판단하는, 그러다 보니까는 한계도 있으면서 그 한계가 좀 뚫릴 때는 약간 다른 방향으로 뚫리고 그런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나마 부산은 그래도 동호회가 있잖아요.
스타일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예 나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나 완전 인원이 적다 뿐이지.
예, 좀 너무 심심하거나 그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정말 다행히도. 예.
예, 예. 근데 정말 지금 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우리 동네에 나밖에 요요를 안 해, 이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제가 라이브 하면서 많이 들어오는 데가 일단 아까도 저희 오늘 동호회 왔지만 진주에 저희 희주라는 친구도 거의 혼자 하고 있고, 그리고 어디인지 지금 지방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진주에서 또 한 1시간 버스 타고 들어가야 되는 지역이 있어요.
네, 진주. 예.
거기서 혼자 하는 친구가 있어요. 전 그런 친구들한테는 그냥 뭐 그냥 열심히 버텨라 라고 말은 하는데 그런 친구들 아무래도 금방 흥미를 잃기는 쉽죠, 남들보다.
네.
예.
누구와 좀 같이 하는 재미가 있잖아요.
예.
또 여기 젊은 친구들은 또 주변에 같이 진짜 재밌게 하다가 어느샌가 걔가 이제 안 해버리는 상황도 겪어봤잖아요.
네. 네, 다 겪어봤죠.
예. 그거 어떻게 해야 돼, 그거를 우리는.
일단 뭐 학교 친구들끼리 했다.
예.
학교 친구들끼리 했다가 저희 친구들이 다 접고 나만 남았어.
예.
그럼 이제 정모에 나가봐야 돼. 정모에 나가서 사람을 사귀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사람을 사귀면 이제 그때부터 요요가 진짜 즐거워져요. 막 맨날 정모 가고 싶고 맨날 형들 막 주말 기다리고 막 그러고 그때 되면
요요를 하루 안 만나도 우리 만날 때 막 저희가 만날 때 이제 막 요요 안 갖고 나오고
예, 그냥 그 사람 만나러 오는 경우까지 있고 그냥 밥 먹으러 그냥.
되게 편하게 지내니까.
예, 그것도 요요의 색다른 재미죠.
사실 그런 거 많잖아요. 뭐 요요를 접는다라는 친구들이 왔을 때 뭐 본인이 흥미를 잃어서 접는데 이제 막 잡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친구들 그만두지 말라. 근데 그런 거는 무의미한 것 같아요. 사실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직업으로서 했다라기보다 그냥 정말 취미로 했던 건데, 취미가 이제 여가생활이고 여가생활이라는 게 좀 몸에 엔돌핀이 돌 수 있게 좀 즐거워야 되는데 본인이 흥미를 잃으면 그게 끝이거든요, 사실 취미로서는. 근데 그걸 억지로 붙잡는다고 뭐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좀 안타까운 거는 요요라는 게 좀 붐을 탈 때가 유행을 탈 때가 있는데, 그러면 학생들 입장에서 한 반에 요요를 갖고 있는 애들이 10명, 20명
예. 그렇죠.
막
이렇게 있어갖고 나도 요요를 같이 시작했고, 근데 막 이렇게 하나 둘씩 이제 안 하는 거야. 아예 재미없어. 그리고 막 한 명 떠나고 두 명 떠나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만 요요를 하고 있네 지금.
어우, 제가 그랬죠.
예.
네.
와, 그럴 때 제발 그곳에서만 재미를 찾지 마시고 조금, 예,
커뮤니티 찾아보면서
요새 뭐 쉽잖아요.
커뮤니티나 모임
그냥 네이버에 요요만 쳐도 쫙 나오는데.
여러 가지 한국의 그 모임들이 활성화가 돼 있습니다. 다만 이제 뭐 저기 강릉, 막 삼척, 막 이런데 동해, 막 이런 곳은 조금 힘들어요. 혹시나 모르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울릉도에 사신다 만약에 그러면은 사실 조금
네.
예.
저희 입장에서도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런 분들은 제 페이스북 라이브로 오십시오. 아니 저는 뭐 이게 제 페이스북 라이브를 뭐 홍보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지금은 녹화 방송인데 라이브는 또 다르거든요, 사실.
그럼요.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는 거. 그래서 보면은 지방에 혼자서 요요하는 친구들이 라이브에 꽤 있어요. 제 라이브에 보면. 그래가지고 좀 놀러 와가지고 그렇게라도 소통을 하면서 좀 해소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의정부도 어떻게 보면은 용산보다야 좀 외진 곳이잖아요.
네. 네, 좀, 네, 외졌죠.
예. 예. 처음에 조금 모임에 나오기 전에, 예.
모임 나오기 전.
일단 제 친구 한 명이 요요를 좀 잘해서 걔는 이미 정모도 갔다 와갖고 사람들도 좀 알고 있던
네.
전국대회도 나가지 않았나?
전국대회까지 나갔던 주니어 부분에 나갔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하는 걸 보고 와, 저 재밌겠다 하면 나도 멋있어질 것 같다 하면서 시작을 해봤는데, 이제 그때 한창 블레이징 틴스 3 할 때였나? 3가 다 마무리 끝날 때쯤 저희 학교에서 요요를 애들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애들 따라서 한번 사봤어요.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재밌었고, 근데 또 이제 하다가 애들이 이제 질린다고 하나 둘씩 떠나가고, 그 전국대회에 남았던 그 친구만 남아서 그 친구가 처음 저를 정모에 데려갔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사람도 많이 사귀고 하니까 또 이제 새로운 재미를 찾은 거죠. 그러니까 소통이 제일 중요해요. 소통.
저도 학교에서 이제 애들이 요요를 하나둘씩 가져오고 희원이랑 똑같이 저도 저랑 제 친구만 남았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희원이보다 한 반년 일찍 시작을 해서 그때 딱 오로라 강습이 있었죠.
네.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정모를 조금씩 조금씩 나오면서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이렇게 전국대회도 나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 같이 했던 친구는 이제 안 하게 되었고요.
자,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여서 오늘의 주제로 지방에서 요요하시는 분들에 대한 아픔에 대해 공감을 한번 해보고, 예, 저희가 이제 지방 분들이 좀 지방이라고 하면 서울외
네. 네.
그렇죠.
지역에서 요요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힘들게 요요를 하고 계시는가, 오늘 저희가 모임을 통해서 즐겁게 놀면서도 그런 생각을 조금씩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앞으로도 지방에서 조금 더, 예, 부산, 뭐 광주, 뭐 포항, 뭐 수원, 뭐 이렇게 쭉쭉 올라, 울산에서도 요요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
네. 활발하게.
아, 꽤 있죠. 울산 창원 쪽이 좀
알케미스트였나?
예.
많습니다. 예.
예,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서울 위쪽으로 또 의정부를 넘어서서, 예, 뭐 가평 막 이런 데서도 좀 요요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근데 그분들은 이제 각자 혼자 하시다 보니까 조금 좀 이렇게 연락이 잘 안 되는 부분도 있고 한데, 또 그분들이 더 많이 생겨서 한국 요요 시장이 좀 더 커지고, 예, 요인들이 좀 많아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에 저희가 이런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렇죠.
또 지방에서 요요를 하셨던 당사자잖아요.
하고 있죠, 지금도.
네, 지금도 하고 있고. 그래서 얼마나 좋을까, 부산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면, 네, 이런 생각도 하고.
아, 그렇죠.
네.
한 20명을 넘겨봤으면 좋겠어요. 정모 모였으면.
아, 그래요?
한 번도 없어요.
서울에서 이렇게 5, 6명이 5명이 내려왔음에도.
아, 그리고 부모님도 고충도 있어요. 애기 때문에 YG 엄청 올라간다고.
아,
차비가 뭐 서울 친구들도 재밌겠지만 지방도 뭐 비록 인원은 없지만 즐겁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방 요요 커뮤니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뭐 저희 부산 요계도 굳이 부산이 아니더라도 근처에 사는 지방에 사는 어린이 친구들은 시간 나면은 한 번씩 놀러 오세요.
네.
재밌으니까. 그래서 다 같이 즐겁게 요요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요요 즐겁게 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